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문학 핀 시리즈 서른세 번째 소설 내가 되는 꿈을 쓴 최진영입니다. 제 소설 중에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봄에 비가 내리면 꽃이 진다. 여름에 비가 내리면 개구리가 온다. 가을에 비가 내리면 낙엽이 물들고 겨울에 비가 내리면 눈을 기다리게 된다. 숲에 비가 내리면 나무가 자라고 논밭에 비가 내리면 곡물이 자란다. 운동장에 비가 내리면 흙이 젖고 도로에 비가 내리면 아스팔트가 식는다. 바다에 비가 내리면 바다가 된다. 바다가 될 뿐이다. 무수한 물방울이 거대한 물에 합쳐질 뿐이다. 대체 무슨 소용이지? 물은 물이 되고 물은 다시 물이 된다는 게? 아무리 애를 써도 나는 나밖에 될 수 없다는 게? 물고기는 물고기로만 살고 새는 새로만 사는 자연의 이치를 생각하자 너무 갑갑했다. 어째서 그래야만 하지? 신은 신으로만 살까? 신은 우주인가? 우주는 우주로만 존재할까? 우주조차 우주로만 존재한다면 우주도 갑갑하다. 너무 따분하다. 세상은 칙칙한 해변과 먹먹한 하늘과 거대한 바다와 곧 바다가 될 빗줄기만으로 이루어진 것 같았다. 살면서 봤던 찬란하고 눈부신 것들은 모두 환상 같았다. 나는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싶었다. 고함을 집어 던져서 눈앞의 풍경을 깨트리고 싶었다. 깨트릴 수 없다면 금이라도 내고 싶었다. 금을 향해 내 몸을 내던지고 싶었다. 내 안에 갇힌 나를 꺼낼 수만 있다면 뭐든 하고 싶었다. 하지만 그래봤자 나는 나겠지. 마트료시카처럼 나는 계속 나일 뿐이지. 죽기 위해 태어나는 것 같고 이별하기 위해 사랑하는 것 같고 포기를 위해 꿈꾸는 것만 같다. 가방에 국어사전이 있었다면 허무라는 단어를 찾아봤을 거다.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과 허무가 딱 들어맞는 단어인지 확인해 봤을 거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